마장역에서 도보로 현재 10분째 걷고 있고요. 오늘의 목적지를 가기 위해서 한양대를 지났습니다. 잘 따라오고 있지?
나 좀 몇 발짝 뒤에서 가고 있어.
왜?
쳐맞아도 네가 먼저 쳐맞으라고.
야, 뭔 개소리야.
난 도망가야 될 거 아니야. 여기 너무, 이거 골목이 너무 무서운디?
우물 밖에 나가서 뭐라고 싶냐?
우물을 꾸밀래.
근데 우물에서 뭘로 꾸밀래? 이케아? 너 그냥 하우스 개구린 같다. 넌 우물도 사치고 햇빛도 사치야.
한양대를 보여줬어야 되는데 한양대 못 보여줬네.
한양대 지나가지고 골목 지나가고 있는데 우리가 많이 다니는 익숙한 길은 아니죠?
네. 여기 요즘 이런 서울에 아직 이런 곳이 남아있나 싶을 정도로 되게 정감 넘치는 동네고요. 저희가 여기 왜 왔는지 말씀을 해주세요.
이거는 2년 전으로 거의 거슬러 올라갑니다. <laughs> 8계절이야. 계절로만 쳐도.
Once upon a time.
한양대 근처에 아주 괜찮은 노포 치킨집이 있다고 해가지고 가달라는 댓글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안 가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그분이 그 당시에도 정말 여러 번 제보를 해주셨거든요.
맞습니다.
저희가 가려고 스케줄을 잡고 했는데 여기가 막 동선이 잘 안 맞아가지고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드디어 갑니다.
하암님이고요. 진짜 아끼는 집인데 아재한끼를 위해 공유합니다.
<laughs>
한양대 뒷문 기숙사 골목. 아, 기숙사 골목이구나. 기숙사 골목에 있는 다시올 치킨 강추함.
처음엔 그렇게 친절하게 달아주셨지.
그러다가 진짜 2년 동안 꾸준히 달아주셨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거의 막 구독 취소한다고 협박까지 하시는 거야.
하지만 취소하지 않고 계속 달아줘.
한 분 더 있어. 아이스베어 0326님.
아, 한 분이 아니야?
이분도 뭔가 여기에 대한 추억이 있나 봐.
아, 한양대생인가?
난 근데 합리적인 의심을 하고 있어요.
같은 사람이다?
같은 분이다. <laughs> 이거 우리가 너무 반응을 안 하니까 다른 아이디로 한 번 더 달아줬다.
아. <laughs>
이분은 딱 그 한양대생이 맞는 것 같은 게 돈 없고 힘들었던 대학 시절 다시올 치킨 때문에 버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래.
근데 여기 한양대에서 조금 거리가 있는데?
근데 우리가 좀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서 그렇지 쪽문 같은 게 있는 것 같아. 기숙사 골목이라고 하니까요.
내가 봤을 때 여기는 자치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여기서 후라이드 반 양념 반 먹고 그 빨간 장칼국수 같은 걸 먹으래.
아, 맛있겠네.
해장칼국수.
네, 좋아 좋아.
근데 여기가 막 엄청 술집 바이브는 사실 아닌데 식당 바이브인데.
맞아. 여기 상권도 지하철역이랑 가깝진 않고요.
응.
저희가 마장역에서 걸어서 지금 1km째 걷고 있는데 실제로는 거기서는 마을버스를 타고 들어와야 되는 그런 상권입니다. 일단은 가봅시다.
네. 밥 먹으면서 반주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오키바리. 진짜 나 옛날 학교 앞에 자취방 같다.
진짜 뭔가 좀 부산대 앞에 온 것 같아.
그니까.
드디어 전설의 적이구만.
아, 전설의 다시 올. 이름도 다시 올이네. 아, 저게 그건갑다. 다시 올 치킨. 대학생들이 학교 다닐 때 먹다가 사회생활 해서도 다시 올. 그 정도의 그런. 여쭤보세요.
아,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하암님.
먼저 한번 메시지 한번 보내주세요.
죄송해요. 제가 이거 손으로 찍었어요.
됐어 됐어. 단짠이지 뭐.
아, 메시지 하암님, 아이스베어님 드디어 왔습니다. 더 이상 저희 구독 취소한다고 협박하지 마십시오.
근데 내 와이프 채널 뿡리버스에도 달으셨어.
아, 거기도 오죠?
섭섭하다고. 내 와이프한테 하소연을 한 거지.
아, 섭섭하다고?
그래서 내가 그때 보고, 아, 입고 솔직히 우리가 음식 나오기 전에 뭐 해명 아닌 변명 타임 좀 가지겠습니다.
아, 예.
솔직히 우리가 안 가려고 안 간 건 아니고, 아, 가야지 가야지 마크 해놓는데 우리 막 일정이 있잖아요.
그죠.
일정이 막 여러 개 꼬이다 보면 또 잊어. 잊고 있다가 그때 와이프 채널에 딱 달렸길래 이번엔 진짜 가야겠다 해서 내가 김상한테 가서 캘린더에 박제도 해놓고 우리 이날은 무슨 일 있어도 꼭 가자 했는데, 그때 내가 기억하기로는 광고가 들어왔어요.
아, 그러면은 또.
그럼 또 밀리거든.
근데 진짜 뻥 안 치고 한 저희 스케줄을 한 3번, 4번 잡아놨었어요. 뭐 핑계는 여기까지 하시고요. 사제 한잔 하시죠.
같이 한잔 하시죠.
근데 이미 구독 취소하고 떠나신 거 아니야?
이름을 그냥 박아버리자.
아, 왜 계속 띄워놓을까?
하암님 해가지고 Congratulation?
근데 그분도 그렇고 하암님도 그렇고 아이스베어님도 그렇고 여기를 나오신 것 같아. 여기 학교를 나왔거나 아니면 이 동네에 살았거나.
그러겠지?
그래서 뭔가 맛도 맛인데 추억이 되게 가득한 그런 느낌의 댓글이었거든요. 여기서 칼국수를 그렇게 드셨다고.
치킨보다 칼국수가 맛있다고 했지.
점심에는 칼국수랑 곰탕 많이 드시는 것 같고,
저희 아까 들어올 때도 그 대학원생분들 식사하신 것 같던데, 치킨 술이 없는 걸 봐서는 치킨 아닌 것 같고, 내가 봤을 때는 칼국수나 뭐 국수류 먹고 아, 뭐 많이 파네. 찜닭도 팔고 전골도 팔고 볶음닭도 팔고 하네. 다 그러는 건 다 파시네.
닭으로 하는 건 다 팔아. 심지어 똥집도 팔아.
아, 진짜 대학교 시절 생각난다.
왜? 다시 가고 싶은 곳이 있나요?
자취촌이잖아. 그럼 자취는 다 타 지역에서 온단 말이야. 주말이나 이럴 때 갈 곳이 없어요. 명절에도 어디 갈 데가 없어. 아, 감사합니다.
우와.
뭐예요? 감사합니다.
닭껍질만 이렇게 주는 집 신기하다잉.
야, 이 집은 다 그러는 건 다 하네.
아, 내가 이거 지금 양념장을 제조했거든? 매운 거 좋아하잖아요. 이거 찍어 먹어봐.
어디? 아, 이거를? 아, 내가 오늘 소주 각 1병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었거든.
아니 뭐 천천히 먹으면 되지 뭐.
사연이 있어가지고.
그 사연은 팀부 영상에서 공개됩니다. 적당히 먹읍시다. 저희 최근 아재식당이 민성이랑 갔고 김반장님이랑 가서 우리 둘이 온 것도 오랜만이에요.
그거는
우리 진대나 하자고 오늘 오랜만에.
대구다 대구.
아씨.
야구의 시즌. 가을 야구.
아니 야구 안 좋아하잖아. 나는 엄청난 축복이라고 생각하거든.
야구를 안 좋아하는 거?
아니. 그 본인 고향이 저 홈구장인 거. 용인은 없어.
아니, 용인은 다 없잖아. 용인 저것만 없는 게 아니잖아.
있어 뭐 빛, 부채, 비리 이런 거 많은데요.
사실 내가 대구 삼성 라이온즈 별로 안 좋아하는 거는 뭐 싫어하는 것도 아니고 안 좋아하는 것도 관심이 없는 게, 그때는 내가 야구 볼 시간이 없었고 학창 시절 때는.
뭐 했어?
공부했지. 우리 때 그거였잖아. 영교시 수업하고 야간 자율학습 시키고.
우리 영교시 안 했어.
안 했어?
영교시가 근데 수업이 아니라 자습이잖아.
아니, 수업했어. 우리 학교는 EBS 학교였거든? EBS를 들어줬어, 오자마자.
우린 자습은 했어.
영교시까지 오라고 해서 어쨌든.
나왔다 나왔다. 두 개 같이 나왔구나. 요걸 여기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거예요?
네, 원하시는 대로 넣어서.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그 토크 주제 잡으면 안주가 하나씩 나와가지고 저희 토크 뭐가 중요합니까? 안주가 중요하지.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우리는 8시까지인가 출근해서, 아니 그 뭐야.
출근. 아, 그때부터 노역을 했군요.
아, 이제는 그 학창 시절보다 이제 이게 더 많아져가지고 등교 8시까지 등교해서 1시간 자습하고 수업은 아니었어.
출근 말고 뭐라 하지?
그것도 영교시라 치나?
보통 원래 1교시가 9시잖아. 9시 전에 하는 걸 0교시라고 했지.
그래서 그렇게 했었지.
우리도 그랬나? 나 저 기억이 안 나지?
그거는 아마 필수였고, 우린 야자는 자율이고.
난 고2 때부터 영교시가 들어가고 야자가 끝나고 고2 때부터 그거 했다. 심화반이라고 했어. 야자반.
아, 공부 좀 했네.
엄청 잘한 건 아닌데요. 그래도 뭐 전교에서 한 100위권 안에 드는 애들은 야자가 끝나고 또 모아.
수업 같은 거 하잖아.
대강당 같은데, 야, 그 생각해 무섭다. 그 자리 순서를 어떻게 하는지 알아? 성적순으로 쫙 앉혔어.
성적순이야?
나 그랬다.
야, 빡세다. 요즘은 그렇게 하면 막 인권이다 뭐다 할 텐데.
그때 그거 끝나면 뭐 했냐? 그럼 이제 독서실 차 타고 독서실 갔다.
와, 진짜 열심히 했네? 그럼 열심히 치킨 한번 먹어볼까요?
그래 일단 먹어보자. 아, 치킨 나오기 전에 지금 한 병 다 먹었어.
치킨 엄청 바삭해 보이는데? 맛있는데?
그만할까?
그리고 꼭 이걸 같이 먹으랬어. 이거 제조 좀 해봐.
너 좀 해봐. 나 찍을게. 너 찍어, 내가 할게.
김을 좀 뿌려야 되는 것 같아.
김 뿌리는 것도 잘 찍어라. 와,
아니, 이건 뿌리는 게 아니라 덮는 거잖아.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라. 나는 김을 많이 넣는 거 솔직히 좋아해. 우와. 와, 닭게장이네, 닭게장. 이야, 맛있겠다.
오우, 맛있겠다.
이거 얼마냐?
10,000원.
10,000원? 괜찮네. 우와, 죽이지, 죽이지.
좀 드셔보이소.
아, 오늘 소주 한 병을 나눠 먹을까 했는데 처음에 무조건 두당 한 병이다.
와, 내가 진짜 한 300번 정도 본 것 같아. 이런 결말.
아,
오,
맛있다, 맛있다.
오, 맛있네? 이거 한 그릇에 한 병 먹겠다.
와, 너 왜 이렇게 알딸딸하지? 소주 오랜만에 먹나?
좀 빨리 먹었나? 천천히 먹어.
제가 얼마 전에 쇼츠 만든다고 재창이 형이랑 찍었던 영상을 다시 봤거든요. 이 새끼 우리한테 우물안 개구리라는 말 존나 많이 했더라고. 계속 우물안 우물안 우물안.
그 새끼는 항상 제일 먼저 하는 게 뭔지 알아? 괜찮아, 미안하다, 니 욕 좀 할게. 항상 가르침을 줄 상대를 찾아다녀요.
무료 강의.
걔는 보람찬 일을 하는데 의미를 두는 애야. 내가 그걸 몇 번을 들었겠냐.
와, 그날 아주 뼈 제대로 맞았지.
너가 감정적으로 울컥하길래 아, 이 새끼 초짜 새끼네 이렇게 생각했다니까.
근데 내가 재창이 형의 말에 울컥한 건 아니야. 그냥 그 상황에 울컥한 거지.
상황에 그때 우리가 또 겪고 있는 현실이 있었지.
맞아. 계속 먹었네 오늘. 벌써 약간 배가 불러오는 것 같아.
그럼 먹어, 내가 먹을게.
불러오는 것 같다고.
칼국수에 밥 말아 먹을 생각했어.
지금 말아.
먹어보라도.
면 좀 남았을 때 말아야 맛있는 거 알잖아.
그럼 소주 하나랑 공깃밥 하나 시킬까? 사장님, 저희 새로 하나랑 혹시 공깃밥 있나요?
곰탕 파는데 공깃밥이 없겠어요?
예의상 물어본 거지, 이 새끼야.
아, 의문문으로?
사회생활 못하는 새끼. 감사합니다.
꼭 해달라는 건데 혹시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
다 그렇게 해. 너 뭐라고 해?
공깃밥 하나 주세요.
없으면.
없을 리가 없으니까.
만약에 없으면
거기 다 있는데 공깃밥 다 공깃밥 메뉴.
너 와이프한테 그러면 어떻게 해? 너 뭐 와이프한테 부탁할 일이 있어.
와이프한테 공깃밥 달라고 해?
너 그렇게 말해? 뭐 만약에 밥 먹다가 뭐가 필요해. 와이프가 이제 줄 수 있는 상황이야. 뭐라고 해?
내가 가지. 왜 와이프한테 뭘 시키려고 그래? 난 안 시켜.
아, 시키면 안 돼?
내가 가지.
아, 우린 시킬 수 있는 상황이면 시켜도 돼.
난 안 시켜.
와이프끼리 돕고 하는 거지. 서로가 도움이 필요할 때. 아, 그게 안 되나 봐? 그 집은?
안 하는 거죠. 안 되는 게 아니라.
아, 아예 안 되나 보네.
안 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거죠.
됐네.
왜 되게 소중한 우리 와이프한테 일을 시켜?
아, 네가 다 해야 되는구나.
다 해야 되는 게 아니고요. 다 하는 거지.
아, 세뇌당했네.
와, 여기에서
오케이.
1, 2, 3 하면은 딱 나오고 끝나야 되는데 곧 찍어도 이거 먹겠다고. 와, 오늘 좀 길게 하네.
야, 이거 좀 찍어라.
아, 진짜 어떻게든 이겨 먹겠다고. 아우.
아니, 좋게 좋게 말하면 좋잖아요. 부탁형으로. 플리즈.
플리즈 떠줄래요? 플리즈.
그래, 얼마나 좋아. 자, 간다. 하나, 둘, 셋. 와. 뭐 있었지? 또 떠줘? 와.
맛있어 보인다. 약간 고사리 육개장처럼 나오네.
이거랑 소주 먹으면 돼, 이제.
아, 맛있겠다. 뭐야? 원했던 맛이야?
내일 아침에 먹어도 해장하기 딱 좋아. 맛있지? 난 맵고 단 거보다 맵고 칼칼한 게 좋아. 맵고 짠 게 좋아.
근데 오늘 어찌됐건 여기 온 게 댓글 써주신 분의 대학 추억을 기반으로 온 거잖아요. 우리 대학 얘기나 좀 해봅시다.
나는 진짜 얘기가 많아요. 어떤 키워드는 던져봐.
노상은 많이 안 갔어?
너 노상을 안 갔어. 노상을 왜 가?
그때 부산대 가보니까 부지도 엄청 크더만 거기서 술 먹은 적은 없어?
첫 번째 요인, 그 노상을 간 애들은 술에 낭만을 더한 애들이고요. 전 자취 방이나 폐쇄된 공간에서 먹었어요. 그런 애들은 뭐냐? 술 마시는 거에 집중한 애들이에요.
나는 노상을 까고 싶었지만 그런 사치스러운 분위기는 챙기지 않는다. 뭔 말인지 알겠죠? 우리 학교 노상 그렇게 많이 안 까는 분위기였어.
우린 X나 깠어요. 제가 입학했을 때는 정문 쪽이 공사 중이었어서 광장이 없었는데 제대하고 오니까 거기 뭐 잔디밭에 광장이 생긴겨.
아, 그치 그치.
빼빼로 광장이라고? 이름은 광장이지만 계단인데 그 양쪽에 길다란 가로등이 있었어. 빼빼로처럼. 그래서 빼광이라고 불렀을 거예요 아마. 저도 그렇게 불려서 그냥 불렀는데 거기는 정말 인싸들이 거기서 맨날 술 먹는 거야. 그래서 좀 인싸들, 어린 친구들은 거기서 먹고 저는 사실 거기서 못 먹고 저는 이제 그 연못이나 과거의 양지
음지 가로등 개수가 확 줄어 글로 가면.
거기나 아니면 이제 건물 옥상.
그거는 옛날에 그 드라마 학교 알아요?
근데 거기에 막 데크 같은 게 있었거든. 거기서 먹거나 뭐 이제 건물 앞에서 먹거나. 난 많이 먹었어.
넌 많이 먹었을 것 같아. 너가 말했잖아. 10년 전으로도 가면 그 의미 없이 술 처먹는 거 좀 그만하고 싶다고.
그러니까 빼광에서 먹을 걸. 인싸처럼.
<laughs> 넌 못해.
맞아.
너는 못한다라는 표현보다 솔직히 말하면 그 감성이 아니야. 너는 주류가 아니야.
나 완전 주류였어.
넌 비주류야.
아이, 무슨 소리야. 그래서 맨날 주류만 마셨어.
병신. 넌 비주류야.
그냥 건너쳐 먹어. <laughs> 아니, 뭔 얘기하다.
우물안 개구리.
아, 진짜 강재참 죽인다.
<laughs> 근데 생각해보면 우물 안에 일단 개구리가 제일 센 거 아니냐? 우물 안 아메바보단 우물 안 개구리가 낫잖아.
근데 우물안 개구리라는 말도 지극히 인간 중심적인 사고야. 그 우물 안에 있는 그 개구리는 만약에 평생을 우물 안에 살았어. 그 세계가 전부야. 근데 그걸 불행하다고 치부할 수 있나?
내 말대로 막 꿈보다 해몽.
없어요. 내가 살고 있는 세계에 만족하고 살면 되는 거야.
맞아. 만족 안 하잖아, 근데 너.
난 양지로 가고 싶어. <laughs>
그러면 딱 걸렸네.
내가 우물 안 개구리였으면 난 만족했을 거야. 우물 안 세계밖에 못 봤으니까.
아, 다른 세계를 봤어?
근데 나는 우물 밖에 있던 개구리야.
너가 언제 우물 밖에 있었냐?
태어났을 때부터 우물 밖이었지.
아,
재창이 형의 영상에서 내가 굉장히 불행한 사람처럼 나왔는데 불행하지 않아요. 아쉬움이 있을 뿐.
네가 계속 이렇게 듣고만 있으니까 더 불행해 보이잖아.
아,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말씀드리면요, 그날 재창이 형이 한 얘기에 3분의 1도 안 나갔습니다. 재창이 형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 끼어들 틈이 없어요 사실. <laughs> 그리고 말도 빠르고 텀을 안 둬 잘. 연음을 겁나 하거든.
야, 넌 그럼 나 물어보자. 너는 그 우물안 개구리라고 치자. 우물 밖에 나가서 뭘 하고 싶냐?
내가 지금 우물안 개구리라는 전제야?
그러니까 삼자가 봤을 때.
삼자 봤을 때 나 우물안 개구리야? 우물을 꾸밀래.
근데 우물에서 뭘로 꾸밀래?
이케아? 이케아 좋아요.
너 그냥 하우스 개구리인 같다. 넌 우물도 사치고 햇빛도 사치야. 그냥 우물 뚜껑 닫아버리고.
오케이, 우물 밖으로 나간다. 아, 나도 맨날 얘기해놓고 안 하는 것 중 하나인데 언어를 배워보고 싶은 마음은 항상 있어. 영어, 일본어. 근데 내가 정말 아예 못하잖아.
너 외국인 지나가면은 말 굳지?
말 굳고 나 고민 나 해. 나는 집을 갈 때 서울역으로 가잖아. 약간 kind Korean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낑낑 막 이렇게 캐리어 들고 가시는 분들이 있어. 그러면은 막 들어주고 싶어. 막 이렇게 낑낑 들고 가니까. 근데 내가 막 말을 못 하니까 이거를 내가 설명해 줘야 되잖아. 제가 들어드릴까요를 해야 되는데 그걸 못 해.
너 외국어 몇 등급이냐? 수능 때.
영어? 2등급.
내가 외국어 1등급이에요. 아, 등급을 나누는 게 아니고 서브로크 아시죠?
왜?
걔도 공부를 못하는 건 아닌데 나보다 영어를 못했어. 근데 그 새끼는 호기심이 존나 많아가지고 학교 다닐 때 지나가면 외국인한테 말 존나 걸어.
와, 진짜? 그냥 입 밖으로?
그때 막 한창 취업 때문에 중국 관심 있다 중국 가지고 중국어도 지금 잘해. 걔는 성적은 나보다 못 받았어. 그 나한테 맨날 뭐라 했는지 알아? 저 새끼 외국인 기피증 있다고 했어 나한테. 나는 성적은 잘 받았는데 맨날 벙어리가 되니까 누가 외국인 말 걸면 고등학교 때니까 그럼 무슨 뭐지 1등급이잖아 말 걸어봐라 이러는 거야. 씨발 다 개새끼들 말 눈도 마주치지 마라 이러면서 난 무조건 회피했지.
나는 못해. 근데 먼저 하는 사람이 잘하잖아. 그래서 나는 외국어는 꼭 한번 좀 해보고는 싶다. 근데 그렇게 서울역에서 그런 외국인 보잖아? 집에 가는 동안 혼자 막 시뮬레이션 돌려. 혼자 이렇게 연습해봐. 근데 입 밖에 안 나와.
완벽한 문장을 말하려고 하는구나.
근데 빠니보틀님이 했던 명언 알아요? 우리나라에서 영어 못한다고 꼽주는 문화가 같은 문화라고? 어떻게 모국어가 아닌데 100% 완벽하게 처음부터 하냐. 그래서 그거를 굴하지 말고 막 하래.
그리고 그것도 있다. 서부로 가는데 그런 치욕을 당하면서 <laughs> 극복한 게 하나 있어. 한국인이 한국어도 잘 못해.
그치.
구어체란 게 있어.
그치, 그치.
그럼 구어체로 말한 거야. Help?
뭐라고?
도와줄까?
<laughs> 아, 그래?
Help? You need help? Where, where, where? 하면서. 그렇게 하는 애들이 늘더라.
그래, 뭐든 해보고 싶다 이런 거지.
너 길 가다가 술에 취한 취객 보면 뭐라고 해?
어이구.
근데 우리가 배울 땐 뭐라고 해?
괜찮으세요?
아니지.
아이고, 많이 취하셨네.
날이 이렇게 추운데 밖에서 혼자 누워 계신데 괜찮으세요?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뭐 이런 식으로 배우잖아.
입 돌아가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된다니까. 그럼 외국인한테 뭐라 하면 돼?
Mouth circle.
Mouth 오케이?
<laughs>
Right? Mouth. 오케이?
어이야, 방금 재밌었다. 아, 요런 마음으로 한번 외국어 공부를 해볼게.
오늘 집에 가다가 서울역에서 가나?
서울역으로 가.
인증샷 날려서 보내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합시다.
셀프캠으로 찍어.
아, 웃겨.
오케이?
<laughs> 아, 씨, 오랜만에 박경범 개그에 빵 터졌네.
마우스 봐요.
아, 웃기다.
아우 배불러.
오늘 진짜 한 20개 한 것 같은데?